스물네 시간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뉴스에는 다음과 같은 주목할 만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얼마 전 발매된 방탄소년단 앨범 일부 곡 방송 금지. 방탄소년단의 새 앨범 수록곡이 저속한 언어 때문에 케이비에스에서 방송되는 검열을 통과하지 못했다. 이 제품은 육 분의 십에 출시되었습니다. 유월 팔일 뉴스에는 방탄소년단의 새 앨범 프루프의 수록곡이 케이비에스 검열을 통과하지 못했다고 보도했다. 즉, 기준에 맞게 편집되지 않은 노래는 케이비에스에서 방송이 금지됩니다. 달려라 방탄소년단. 본가 가수는 가사에 저속한 표현이 포함돼 방송 부적격 판정을 받았다. 런 비티에스는 알엠, 슈가, 제이홉, 정국이 작곡과 프로듀싱에 참여한다. 포유스는 가사가 없고 첫 삼십 초 동안 콘서트의 효과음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계속 검토되고 있습니다. 타이틀곡 아직 오지 않아 방송 가능하다는 평가를 받았다. 방탄소년단은 오는 유월 십일 타이틀곡 가가와 새 앨범 프루프 뮤직비디오를 공개할 예정이다. 팬들과 만나기 위해 특별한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 그들의 공연은 공개적으로 기록됩니다. 앞서 소속사 빅히트뮤직은 방탄소년단이 유월 십육일 엠넷 엠카운트다운, 유월 십칠일 케이비에스 이 뮤직뱅크, 유월 십구일 에스비에스 인기가요에 이어 방탄소년단의 공연을 펼친다고 밝혔다. 방탄소년단의 음악방송 출연은 이천이십 년 삼월 이후 이 년 만이다. 앨범 프루프는 방탄소년단의 데뷔 구 주년을 기념하는 앨범이다. 멤버들은 새로운 장을 열고 과거 활동을 되돌아보는 마음으로 새 앨범을 완성했다. 프루프는 방탄소년단의 과거, 현재, 미래가 공존하는 앨범으로 소개됐다. 앨범에는 다양한 장르의 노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방송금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뉴스레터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구독 잊지 마시고 최신 소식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고 또 보자.